국내 은행들이 직면한 빚 폭탄의 위협이 심각한 수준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가계와 기업이 은행에서 대출받은 후 이를 제때 상환하지 못하는 사례가 급증하며 대출 연체 규모가 역대 최대치인 약 십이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고금리와 고물가 현상이 지속되면서 내수 시장이 큰 타격을 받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십오일 업계에 따르면 국내 스무 개 은행에서 보고된 가계 및 기업 대출 연체 금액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삼십오 점 육삼 퍼센트나 증가한 십일조 팔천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가계대출의 경우 전년 동월보다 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삼조 구천억 원을 기록했으며, 기업대출 연체 금액은 같은 기간 동안 사십사 점 구 퍼센트나 치솟아 칠조 팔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전과 비교하여 본다면 현재의 연체 규모는 약 구십삼 점 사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로 당시 정부의 유동성 지원 및 다양한 금융 조치로 인해 일시적으로 완화되기도 했던 문제가 다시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십구 관련 금융지원 조치 종료 이후 연체 규모는 더욱 가파르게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은행권 전반의 대출 규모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은행권에서 관리 중인 가계 기업 대출 규모는 전년 동월 대비 약 육 점 사일 퍼센트 증가한 이천이백팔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집계됐으며, 그중 가계대출은 약 사 점 오 퍼센트, 기업대출은 약 칠 점 팔 퍼센트 각각 증가했습니다. 강민국 국민의힘 소속 국회 정무위원회 의원실에서는 금융당국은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며 필요시 현장 검사를 주기적으로 실시해야 하며 채무 조정 등 추가적인 조치를 활성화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